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코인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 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가스 코인 분석 영상이고요. 가스 코인은요. 네오코인 블록체인의 전원을 공급하는 데 사용되는 암호화폐고요. 자, 이더리움에서 GWEI로 측정이 되는 그런 가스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더리움은 이더가 가스로 쓰이지만 네오에서는 가스라는 코인 자체가 가스로 쓰입니다. 자, 가스 코인은 이 네오 블록체인에서 거래 수수료로 지불이 되는데, 자, 사용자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네오에서의 가스는 계속해서 기회지고 디플레이션이 되게 됩니다. 자, 이더나 가스, 네오가스, 전부 이름은 다르게 불리고 있지만 결국에 다 원리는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네오 같은 경우는요, 중국의 이더리움이라고 불리고 있고요. 지난 2017년에 가장 많이 상승했었던 그런 코인 중 하나입니다. 이제 시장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시장에서 지수 역할을 하고 있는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그래서 이 비트코인 차트. 우리 코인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주고 있고 앞으로도 중요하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보겠습니다. 자 지난 3월 중후반 잠시 약했었던 시장, 이 박스권 횡보가 진행 중이죠. 그리고 일단 굉장히 인위적으로 보입니다. 패턴이 계속해서 양음 양음 양 자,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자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런 3월과 같은 일시적인 조정은 네, 나와줄 수가 있겠지만 조정의 폭은 상당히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박스권 흐름으로 말씀을 드리겠죠. 그리고 앞으로 강하게 치고 나갈 것이다. 기대가 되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제가 내려가는 차트들 간단히 말씀을 드렸었죠. 이 저가를 계속해서 크게 크게 깨는 흐름이 나와줘야 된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렇지가 않다는 것이고요. 자, 이때 조정이 온 것도 그냥 단순히 비트코인이 갑작스럽게 많이 올랐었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조정이 온 것뿐이지 그 외에 다른 이유들은 큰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자 지금도 계속해서 바닥을 지켜주고 있는 흐름 되고 있고요. 이 중요한 가격 위치 양봉의 저가를 지켜주는 흐름이 이때 나왔죠. 괜찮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상승파도 3 4 5파. 여기서 3파하고 5파는요. 거의 동일한 동일한 크기의 상승 비율을 갖습니다. 지난 상승 3파죠. 9월의 저점부터 올해 고점까지 상승률이 94%가 나오고요. 올해 저점부터 고점까지 상승률이 95%가 나옵니다. 즉 비트코인 상승 3파와 5파가 거의 동일한 크기로 단순 조정일 뿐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결국에는 역삼각 수령 후에 다시 한번 강하게 가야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같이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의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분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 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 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 가지고 만든 코인 디법 전자책 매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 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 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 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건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일까요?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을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종목 주봉 차트부터 보시면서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면서 고려하실 어떤 핵심사안 단기 대응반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제가 10배 이상 오르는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 확실한 특징이 하나 있다고 말씀드렸죠. 다른 종목들과 비교해서 이 가스코인은 2023년도, 이때도 바로 빔도 싸주고 그리고 거래량도 크게 터뜨리면서 다른 코인들과 확실하게 다른 그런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대부분의 트레이더가 차트를 볼때 자꾸 현재만 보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있죠. 결국에 크게 가는 종목들은 이 횡보 구간의 모습 그리고 이전 차트 움직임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었고 결국 목표가를 결정하는 중요한 부분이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들어와 있는 세력이 고래인지 상어인지 아니면 참치인지 해산말미잘 뭐 이런 건지 알수 있는 부분은 이런 횡보 구간에서 크게 터진 종목인지를 봐야 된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요 추후에 그 종목 선정하실 때 반드시 횡보 구간에서 거래량이 크게 터졌는지 고래 세력 매집이 활발하게 진행된 종목이 좋은 종목이니까요. 이러한 부분 참고하셔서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작년 10월에 엄청난 빔이 나와줬었죠. 당연히 거대 고래 세력의 개입이 있었고, 자, 이런 식으로 빔을 쏴주는 종목들 같은 경우, 자, 고래 세력들도 물량을 한 번에 이 고점에서 다 털지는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저가를 지켜주고 다시 한번 추세를 상려가고 있는 것이고요. 만약에 끝난 종목이면 그대로 그냥 내려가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계속 버티면서 이렇게 추세를 상승시키고 있다. 라는 것은 시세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인 거죠 자 그리고 10배 상승했었던 종목인 만큼 최소 75% 이상 하락한 후에 종목을 봐야 한다 상승 전환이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있죠 자 가스는 고점 대비 82% 정도, 정도 하락한 점에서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중요한 것은 이 잠잠했던 종목이 계속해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폭발적인 상승할 수 있는 조건을 조성하고 있고, 자 볼린저 밴드도 굉장히 크게 축소가 됐죠. 자, 이렇게 수축이 크게 됐습니다. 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볼린저 밴드가 좁혀진 시점부터 급등이 나아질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치 이 낙엽이 낙엽 맞습니다. 바싹 말랐을 때 불이 잘 붙는 것처럼 종목들도요 이렇게 기간 조정을 통해서 흔히 말하는 대미 털기가 끝난 시점부터 바싹 마른 상태가 됩니다 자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자 여기 보이는 초록색 선 초록색 선은 이격을 좁힌 상태에서 이날 돌파를 했죠 자 여기가 상승의 출발점이에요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자, 여기서 하락을 멈췄고요 자 8,880원을 줄을 딱 그어보면은 계속해서 주차를 잘하고 있죠 를 잘한다표는 계속해서 종가상 지켜주고 있다는 흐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가격을 딱딱딱딱 해당 가격 라인에 딱딱 맞춰 주는 거. 자, 이런 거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럼 이 라인은 가격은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다. 당연히 시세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살짝 흔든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강하게 한번 쳐줄 것이다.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다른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이런 매수 매점의 시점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 을못 찾고 계셔서 수익을 놓치고 있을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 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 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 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 5819 7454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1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쇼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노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뇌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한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수 있는 그 절대 지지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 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놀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 1 0 5 8 1 9 7 4 5 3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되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